안녕하십니까. 저는 지난 대선 당시 이재명 후보 일가의 경기도 법인카드 불법 사용을 폭로했던 공익제보자의 대변인, 대변인 역할로 기자 여러분들 만났었고요. 그리고 얼마 전 민주당 당원에 근거한 이재명 당대표 직무정지 소송 대표 소송인이었던 전 민주당 권리당원 백광현이라고 합니다. 당시 저는 이재명 대표를 비판하고 이재명 대표의 당무를 정지시키는 소송을 했다는 이유로 당에서 최고 징계인 제명을 당해서 지금은 소속 정당이 없습니다. 오늘 저는 이재명 후보와 그 측근들의 이중성과 불법 행위를 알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어, 오늘 새로운 증거도 보여드릴 건데요. 새로운 증거를 보여드리기 전에 우선 들려드릴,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파일이 있습니다. 음, 화면에 자막까지 띄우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양해해 주시길 바라고요. 어, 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비서관님. 네. 네. 어, 워크스테이션 밀어야 돼? 네. 네, 밀어야 돼.
아까는 파일, 파일이나 이런 거 없앨 거면 싹 없애요. 그리고 나면 그 나간 사람들 다 건망증 채워갖고 예전 카드를 주문해가지고 해야 되니까 나중에 시간 우리가 사가지고 나가서 해줄게요. 네. 그러니까 뭔지 알겠죠? 파일만 지우면 파일만 지워, 지워, 지워. 그리고 가면 제가 하드로 교체시킬게요. 어떤 컴퓨터를 해야 되는지 알려주면 돼요.
알겠어요.
예.
네.
방금 들으신 파일은 이재명의 최측근 보좌관이자 현재 이재명 캠프의 중심이라고 알려진 김현지 보좌관과 법인카드 사건의 공범으로 기소된 배소연 비서관의 대화입니다. 경기도지사를 사퇴하고 나가는 시점에 이재명 일당은 경기도에 있는 모든 정무직 공무원들의 하드를 파기했습니다. 들으신 바와 같이 이재명 일당은 아무렇지도 않게 국가의 재산을 훼손해왔고 어, 당시 대장동 사건에 온 국민의 이목이 쏠려있던 시기였습니다. 중요 사건의 증거가 될지도 모를 자료를 파기, 지시하고 이를 수긍하는 녹음 파일입니다. 이는 매우 불법적이며 위험한 행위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저 녹음 파일을 입수한 저는 곧바로 검찰에 이를 고발하였고 이재명, 김현지, 배소연 등을 고발하였는데.